안녕하십니까. 강녕한의원티비 이영윤 원장입니다. 겨울철은 추운 날씨와 건조한 공기로 면역력이 저하되고 감기, 독감 등의 다양한 질병에 쉽게 노출되는 때입니다. 특히 실내와 실외 온도차가 심한 환경이 체온 조절을 어렵게 해서 면역체계를 약화시킵니다. 이러한 계절적 요인에 대응하기 위해서 한의학에서는 면역력을 높이고 튼튼한 신체 상태로 유지하게 하는 처방들을 많이 제시하고 있는데요. 저희 강녕한의원에서는 이러한 한의학적 접근을 바탕으로 겨울철 건강관리를 위한 다양한 방법을 제시드리고 있습니다. 겨울철 면역관리의 핵심은 체온을 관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체온이 일 도 정도 떨어지면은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감기가 걸렸을 때 몸이 반응하기 위해서 체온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한의원에서는 체온이 저하되는 겨울철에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따뜻한 성질의 한약재라고 할 수 있는 한약재들을 조합해 체온을 높이고 대사량도 높이고 이를 통해서 계절에 따른 온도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황기, 계피, 인삼 같은 한약재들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강녕한의원에서는 이렇게 한약재 조합을 통해서 겨울철 면역력을 위한 맞춤형 보약 처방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약은 이제 개인의 상태, 개인의 체질, 건강 상태, 생활 습관 등을 고려해서 처방되며 몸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이제 일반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각각 목적에 맞는 보약 처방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면역력 증강을 위한 보약이라고 하면은 추운 날씨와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주기 때문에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면역세포를 형성하는 것을 촉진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기력 회복을 위한 보약 같은 경우는 부신기능 저하라든지 이런 원인이 되는 것에 따른 겨울철 피로와 스트레스, 만성염증 해소를 돕고 스트레스 반응을 낮춥니다. 세 번째로 호흡기 건강 보약 같은 경우는 호흡기계 감염을 막기 위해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이를 통해 감기 및 독감 예방과 걸리더라도 이완기간을 단축하고 증상을 약하게 나타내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면역력 강화에 사용하는 약재들, 뭐 황기라든지 인삼이라든지 한 약재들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그 임상적인 효과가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황기 같은 경우는 엔케이세포라는 이제 면역세포가 기능이 향상된다, 복용 시에 그런 연구 결과가 있고요. 인삼 역시 항산화와 항염증 작용을 통해서 면역체계를 조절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 저하 반응을 개선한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겨울철 몸 관리를 위한 저희 강녕한의원의 한약 처방에 관련해서 설명드렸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내원하셔서 내가 지금 겨울철에 면역력이 저하돼서 호흡기 감염이 자주 온다든지 너무 체온이 떨어지고 있다든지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편하게 말씀 주시고 처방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